에스겔 14장 1절에서 11절 하나님께 나아가는 걸음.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절에서 11절 여호와께서 우상 숭배를 심판하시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민족의 영적 지도자였을 뿐만 아니라 모든 행위에서도 본이 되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에스겔을 찾아왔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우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이 좋은 것 같아 보였지만 세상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본이 되지 못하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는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넘어 우상을 그 마음에 들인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을 책망하시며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마음에 무엇을 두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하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을 모셔야 합니다. 오늘 내 삶에 있는 죄악의 걸림돌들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믿음으로 제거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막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앞서는 나의 생각과 판단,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불순종, 바쁘다는 핑계로 기도를 멀리하는 영적인 게으름, 감사를 고백하지 않는 교만한 모습들을 우리 삶에서 없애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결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귀한 교훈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한 공동체 안에 영적 지도자인 줄 믿습니다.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셨사오니 그 공동체 안에서 내 마음이 두 가지 마음을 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여호수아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나와 내 가정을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하였다 하는 그 결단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두 가지 마음을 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에 걸림돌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의 걸림돌 중에 우리의 불순종, 또 말씀을 품지 못하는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게으름, 또 감사로 고백하지 못하는 모든 교만함들을 우리의 모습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언제나 품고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결단으로 인하여서 나와 함께하는 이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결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